안녕하세요. EJ쌤입니다. 오늘은 I로 시작하는 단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단어 읽고 뜻풀이 할게요. Ill, ill. 네, 뜻은 아픈 이런 거죠. 우리가 보통 아픈 그럴 때 sick 많이 쓰죠. 네, 우리가 ill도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ill도 외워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ill에 대한 명사형이 illness, illness. 그래서 이 뜻은 이제 병, 질병, 그쵸? 이렇게 병에 걸리다 할 때 쓸 때 우리가 이제 illness 쓰고 있죠. 다음 insight, insight. 네, 이거는 통찰력. 그래서 우리가 통찰력 그러면 이제 뭐 사물이나 사람의 마음을 이제 꿰뚫어 보는 능력, 이런 거를 이제 통찰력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는 정말 통찰력 정말 많이 기르고 싶어요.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통찰력을 insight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Interest, interest. 네, 이거는 이제 관심이라는 명사도 되고요. 어떤 뭐 관심을 갖다, 관심을 보이다, 관심을 갖게 하다, 뭐 전부 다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단어에 우리가 명사와 동사가 같이 있는 모습 그런 거죠. 네, 다음 단어로 가겠습니다. Idle, idle. 네, 이거는 이제 그 뜻은 게으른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제 제가 발음을 한 거를 여러분이 보시면 계속 ill, illness 이런 발음이랑은 또 다른 발음이 되는 거죠. I, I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는 이제 단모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장모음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이제 idle, 그래서 이제 I로 발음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이거를 idle 그러면 틀리다는 거죠. 다음 단어도 마찬가지로 I로 발음이 나는 거죠. Island, island. 네, 이거는 이제 뜻이 이제 섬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island에서 요 I의 발음도 중요하지만 요거 S가 묵음이라는 거죠. 발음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슬랜드 이렇게 읽어버리면 완전히 잘못 읽는 거죠. 못 알아듣겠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거를 island 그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섬인 거죠.
네, 다음 important, important. 그래서 이 발음을 우리가 뭐 important 굉장히 정확하게 해주셔도 되고, 우리가 이제 t를 많이 연음을 하니까 important 뭐 이렇게도 많이 해요. 그래서 거의 R 발음이 나와서 t가 잘 안 들리죠. 그래서 뭐 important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중요한 그런 얘기죠. Import, import. 네, 이거는 이제 수입, 뭐 이렇게 수입하다. 예, 우리가 보통 그 수출과 수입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수입은 외국에서 물건을 들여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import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수입, import 그러면 수입하다. 그렇게 이제 약간 액센트에 따라서 앞에 액센트를 두면 명사, 뒤에 액센트를 두면 동사, 뭐 이제 조금 이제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죠. 네, 다음 industry, industry. 네, 이거는 이제 산업. 뭐 산업이라는 거는 농업, 공업, 뭐 수산업 전부 다 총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우리는 산업, 그래서 industry 그렇게 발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단어요. Irritate, irritate. 네, 이거는 이제 일단은 액센트가 제일 앞에 있는 거죠. 액센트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발음과 액센트가 정확하지 않으면 알아듣기가 좀 어려워요. 그렇죠? 만일에 이런 거를 irritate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알아듣기가 어려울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음과 액센트, 그래서 irritate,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의 이제 뜻은 짜증나게 하다, 뭐 화나게 하다, 뭐 귀찮게 하다, 뭐 이런 뭐 그렇게 좋은 뜻은 아닌 것 같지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발음하고 뜻을 꼭 함께 외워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오늘 I로 시작하는 단어 저와 함께 한번 다 읽어볼게요. Ill, illness, insight, interest. 또는 우리가 이 t도요, 여러분들이 interest 해도 괜찮으세요. Interest, interest 다 됩니다. Idol, island, important, important, import, industry, Irritate. 네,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I로 시작하는 단어 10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발음해 주시고 또 뜻도 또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